안녕하세요. 오늘은 Spring에서 ajax로 넘길 때 json 데이터 타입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가끔이 아니라 요새는 다 Spring 이제 서버 단에서 다 json으로 데이터를 받는 경우가 많아졌는데, 어 예전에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는데 이- 요새는 다 그런 걸로 하니까. 근데 또 jQuery도 쓰는 경우가 있고 또 jQuery를 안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방식은 다 동일하니까요. jQuery ajax를 이용을 했을 때는 좀 몇 가지 선언을 해줘야죠. 그 jQuery가 아닌 다른 ajax tool 라이브러리 같은 거 썼을 때도 뭐 이렇게 하는 방식도 있고 다르게 하는 방식이 있지만 서버 단은 다 동일하니까요. 일단 기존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데이터를 넘기고 싶을 때 그- 그냥 ajax, jQuery ajax를 해서 호출을 하면 어 그냥 서버 단에서 이렇게 request param으로 해서 내가 필요한 부분을 직접 이렇게 받아도 되고요. 아니 한꺼번에 받아도 되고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는데, 한번 보여드리면 데이터가 이렇게 넘어오고 이렇게 해서 눌렀을 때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데이터가 넘어가죠. 그래서 이렇게 받은 거에 대해서 쭉 나오고, 그리고 이 request 요청 header를 보시면 이 content type이 application 이런 식으로 폼 요걸로 넘어갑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ajax, jQuery ajax는 이제 전통적인 그 방식을 이용을 해서 여기에 붙어서 header에 붙어서 넘어가는데, 그 jQuery ajax가 아닌 다른 라이브러리를 쓰면 요게 붙어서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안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, 그거는 뭐 크게 중요하긴 한데 지금 요새는 뭐 그런 것까지 뭐 확인을 하면서까지 하진 않으니까 그렇게 되고, 그 다음에 데이터는 이런 식으로 소스를 보면 이렇게 넘어간다는 걸 붙어서 이렇게 쭉 넘어가서 여기서 이제 쭉 이렇게 데이터를 받는다, 그렇게 돼 있는데, 그럼 ajax에서 json 데이터는 어떻게 불러야 하냐? 그럼 jQuery를 수정을 해 주셔야죠. jQuery를 수정을 했을 때 content type을 쓰셔야 하고 application json이라는 걸 붙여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요 데이터, 요 데이터를 넘길 때 json object로 넘기기 위해서 저 이 방 wrapping을 한번 씌워줘야죠. json object로 선언을 해주시고, 서버 단에서 클라이언트는 이게 다고요. 서버 단에서는 이 부분을 이제 할 일이 좀 많죠. 피에이치피는 오히려 또 간단한데 피에이치피는 자동으로 자동이라기보다도 피에이치피는 한꺼번에 받아버리니까. 근데 제이에스피도 뭐 마찬가지로 Spring만, Spring은 이제 framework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처리하, 처리하는 방식을 자기네들이 만들어 그 양식 규칙을 따라서 만들어줘야 하니까 그게 좀 귀찮음이 있죠. 그리고 여기를 request request body로 받으시면 되고, 이건 필요 없으니까 지워버리고 request body, 아, 이걸 또 세워줘야죠. 뭘로 받을 건지 object도 map object로 받을 거다. 그리고 여기에다가 또 보시면 이제 파라미터가 파라미터가 여러 가지가 있죠. 그 중에 products를 이용해서 tool을, 이게 IntelliJ tool을 쓰는데 tool 안에서 자동으로 다 해주시죠. 해주죠. 그래서 여기서 찾아서 그 중에서 application json을 나는 받겠다. 이렇게 선언을 해주시면은 알아서 이게 자동으로 parsing을 해줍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더 보면은 이렇게 수동으로 하는 거지만 이거 자체를 또 object 그 JSON parsing하는 방식이 또 있거든요. Spring에는 또 Jackson이라는 그 라이브러리가 내장돼 있으니까 그 Jackson을 이용을 해서 자동으로도 받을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이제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은 그냥 여기서 받는 거 한꺼번에 받는 방법 그런 걸 한번 보여드리는 거라서. 그래서 다시 이제 타고 실행이 되고선 다시 이거 refresh하고, refresh는 뭐 안 해도 되는데, 그래서 음, 서버가 지금 뭔가가 안 떴네요. 안 떴으니까 너무 늦게 떴고 내가 빨리 눌렀구나. 다시 지우고 누르면 이렇게 올라가죠. 그리고 데이터는 여기 받아오는 게 보여지고 그리고 여기 header를 보시면 header에 application json이라고 해서 들어가고 그 json 타입으로 변환돼서 넘어가죠. 소스는 이렇게 넘어가고. 그래서 별건 없어요. 단지 그냥 Spring에서 그 request body로 받으시면 되고 원래 json은 body로 해서 넘어갑니다. 그래서 전통적으로 이제 body에서 받는 거고 그리고 이 부분을 이제 Spring에서 규칙이 있으니까 어떻게 클라이언트에서 어떤 식으로 넘어오는 거니까 그걸 이렇게 받겠다. JSON 타입으로 받겠다. 나는 body에서 자동으로 이걸 풀어주겠다. 이렇게 선언을 해주시면 Spring에서도 JSON 데이터를 받고 또 parsing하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